아멘. 오늘 제가 설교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찬양으로 해주셔서 그냥 내려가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어, 폭우 속을 뚫고 오시느라고 굉장히 힘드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새삼 강조하지 않아도 기후위기를 실감하게 될 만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더위도 대단하지요. 근데 그 무더위 속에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영아부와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를 시작으로 계속해서 교회학교 여러 부서의 여름 행사가 진행될 계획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적막했던 예배당에 아이들 소리가 다시 들려와서 감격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이번 여름성경학교를 계기 삼아 교회학교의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사역자들의 열정이 무더위보다 더 뜨겁습니다. 일선 사역자들의 그 열정이 지치지 않고 타오를 수 있도록 적극 뒷바라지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이 저 혼자 마음의 마음은 아닌 것 같아요. 지원교사를 몇 주간 모집했는데 이미 정원이 차고 넘쳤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는 일선에서 수고하는 분들과 또 참여하는 학생들을 적극 지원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금년에 예산을 세울 때 코로나 상황이 아직 심각해서 모든 게 유동적이었습니다. 과연 계획을 세운 행사를 제대로 치를 수나 있을지 불투명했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예산을 세우는 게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채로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그래서 이 무더위에 열심히 봉사하는 일선 사역자들이 예산 걱정까지 해야 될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만약, 아, 물론 만약을 위해서 예비비를 세워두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는 그보다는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지원해서 이 여름잔치를 풍성히 치룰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 싶습니다. 뭐 나도 하루쯤 교사로 봉사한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 학교에 지원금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적 헌금으로 헌금 시간에 드리셔도 좋고, 교회 학교 담당자를 찾아가서 직접 격려와 함께 전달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온 교회가 함께하는 그런 여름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 은퇴가 가까워지니까 저를 만나는 분들이 은퇴 후의 계획에 대해서 자주 물어오세요. 어디서 어떻게 생활하며 지낼 것인지 그것도 물론 궁금해 하시지만 그보다는 은퇴 후에는 뭘 하면서 지낼 것인지 거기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선뜻 마땅한 대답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은퇴 후에 뭘 할 건가 하는 생각보다는 저에게는 지금 당장 이번 주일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생각이 더 급하고, 또 곧 선정될 후임자가 잘 사역해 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놓는 일만 가지고도 저에게는 아주 버거운 일입니다. 아무리 그렇더라도 이제 그런 질문을 받게 되면 은퇴 후의 삶에 대해서 잠깐씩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은퇴라는 말이 영어로는 retire입니다. 이 말은 retire, 그러니까 타이어를 바꿔 끼운다, 그런 뜻입니다. 자동차 주행거리가 웬만큼 되면 타이어 고무가 마모가 되죠. 그래서 새 타이어로 갈아 끼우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새 차처럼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은퇴는 이렇게 타이어를 갈아 끼우는 일과 같다는 거죠. 지금까지 감당해 왔던 일들 내려놓게 되었으니까 이제는 그 일에 묶여서 마음에 원했지만 하지 못하고 미루어뒀던 일들 부담 없이 해볼 수 있는 때가 됐다 하는 겁니다. 새 타이어 갈아 끼우고 마음 편히 새롭게 달리듯 이제는 그런 일들 원 없이 해볼 수 있게 된 것이 은퇴다. 그런 설, 단어의 설명이죠. 은퇴가 영어로 그런 거라면 우리말 은퇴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요? 제가 우리 교회 부임했던 초기에 심방을 갔다가 어떤 원로 장로님 한 분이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장로님은 은퇴가 숨길 은, 물러날 퇴다, 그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은퇴는 물러나 숨어 사는 거다, 그런 말씀입니다. 은퇴에 대한 사전의 뜻풀이도 맡은 바 직책에서 손을 떼고 물러나서 한가로이 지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저에게는 영어로 하는 은퇴의 설명도 우리말의 설명도 모두 은퇴의 얼굴같이 여겨집니다. 교회 법에 따라 은퇴를 했으면 일선에서 물러나 한가로이 지내는 게 바른 태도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주님의 종으로 부르신 주님께서는 목회라고 하는 직만 맡기신 건 아닐 겁니다.
주님의 종으로서의 부르심까지 사라진 건 아닐 터이니 이제 나이 들어 현직을 떠났으니까 뭐 부르심이고 뭐고 다 끝났다, 그런 자세는 목사로서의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없겠지요. 그러므로 만약 은퇴 후의 계획이, 은퇴 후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목사님은 어떻게 실현해 나갈 것인지에 관해서 묻는 거라면 부르심에 대한 근원적인 자세를 묻는 질문이 될 겁니다. 저는 평생을 제도권 교회에서 맡겨주신 목사라고 하는 직을 섬기는 걸로 봉사해 왔습니다. 그게 저에게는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제도권 교회의 제도적인 법에 의해서 그 목사의 직을 내려놓게 된 겁니다. 그러면 그 직을 벗고 그 직을 떠난 뒤에는 그 어떤 모습으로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야 되는 걸까요? 이런 질문은 비단 은퇴를 앞둔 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각각의 지체에게 교회가 맡겨준 직분과 사명이 있으니까 그 일을 감당하는 거죠. 장로나 권사 혹은 집사 또는 교사로, 찬양대원으로, 주방봉사 또는 주차위원으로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면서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하지 않게 되거나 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 사태로 모임이 사라져서 그런 모든 하는 일들이 막혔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또는 건강 문제로 부득이 그 모든 직책을 내려놓아야 할 그런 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들의 부르심도 사라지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은퇴에 대한 생각 정리해 보다가 오늘 본문 말씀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사야서는 시대적인 배경과 예언의 주제에 따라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 그리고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 그리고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입니다. 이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에 이르는 이사야의 두 번째 부분은 시대적인 배경이 바벨론 포로 마렵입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바벨론을 무너뜨린 바사왕 고레스가 거듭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서 아마 바벨론이 무너진 주전 오백삼십구 년 즈음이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중동 지역을 평정한 고레스는 칙령을 내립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왔던 각 지역의 백성들 자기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각 민족 고유의 종교도 회복시킬 수 있게 합니다.
바벨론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 같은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국이 한순간에 무너진다? 누구도 예상하지도 못했던, 그래서 믿을 수 없었던 놀라운 일이었는데 지금 눈앞에서 그 일이 현실로 전개되고 있는 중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미리 말씀하셨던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시려고 당신이 고레스를 일으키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할 내 목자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전에 예언하셨고 또 성취하신 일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새 일을 또 말씀하시면서 그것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새 일이 뭘까요? 포로로 끌려왔던 당신의 백성들이 이 바벨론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읍 건축하고 성전을 새롭게 짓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을 이루어야 할 그들 앞에는 우상숭배라고 하는 큰 장애가 놓여 있습니다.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 다만 어떤 형상을 만들어서 신으로 섬기고 그 앞에 경배하는 행위만이 아닌 겁니다. 포로로 끌려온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제국의 발달된 문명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깨달아요. 지금까지 자기들이 우물안 개구리와 같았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문명에 빨려 들어가게 되죠. 거기 동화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그들에게서 아득하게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발달된 문명이 가져다주는 평안함에 매료되었지요. 거기서 발을 빼고 떠나기가 어렵게 되고 만 겁니다. 이게 그들이 붙들려 있었던 우상숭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이 우상숭배의 삶에서 떠나야만 되기 때문에 누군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힘써 외쳐야 됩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였다 하라. 이게 바로 구원을 알리는 기쁜 소식인 겁니다. 문제는 그럼 누가 이걸 백성들에게 외칠 것이냐 하는 겁니다. 외쳐야 될 그 사람, 그가 바로 여호와의 종입니다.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 이 부분에서 다루는 중요한 주제가 여호와의 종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여호와의 종을 노래하는 네 개의 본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오늘의 본문이 이 네 개의 노래 가운데 두 번째 노래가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서 종의 노래는 섬들과 먼 곳 백성들, 다시 말해 땅끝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는 구원의 범위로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육 절에서도 분명히 말씀하세요. 땅끝까지 나의 구원이 미치게 하려고 내가 너를 민족의 빛으로 삼았다. 이게 여호와의 종에게 맡겨진 사명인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 역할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가 멸망이었고 이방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비참한 현실이었습니다. 그 현실은 너무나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고 불평했고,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탄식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안에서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는 한 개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단순한 개인이 아닙니다. 그 안에 이스라엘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향해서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감당해야 하지만 실패했던 그 사명을 그에게 맡기신 겁니다. 홀로 완벽하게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사명을 감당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주님 예수님이시죠. 그러므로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들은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묘사하는 노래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를 주님의 몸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몸은 그 몸을 통해서 그가 누구인가를 드러내는 통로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어떻게 보거나 알 수 있을까요? 제 몸을 통해서 드러난 저를 보고 또 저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주님의 몸이다 그러면 그것은 교회를 통해서 여호와의 종이신 그분을 세상에 드러낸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성도들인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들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으로 주님을 드러내야 되는 겁니다. 이 부르심에는요, 예외가 없습니다. 당연히 은퇴도 없어요. 그러므로 목사라고 하는 직을 수행하고 있을 때만 요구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직분이나 구체적인 직책의 사명을 수행하고 있을 동안에만 감당하는 일도 아닙니다. 우리들은 생명이 붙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사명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그럴 수도 없습니다. 이 부르심은 우리가 원하거나 자청해서 맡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태서부터 부르셔서 너는 나의 종이라고 하신 거거든요. 너는 나의 종, 이 말 압디 아타를 원문 그대로 옮기면 내, 내 종, 다른 이가 아닌 내가, 이런 말이 됩니다. 즉 다른 이가 아닌 바로 내가 나의 종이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너야말로 내 영광을 내 속에 나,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겠다, 그런 말이죠. 여러분, 이 말씀 들으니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요? 각자, 각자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아주 막중한 부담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아무리 저 자신을 과대평가해 본다고 그래도, 또 애써 자신감을 불러 일으켜 본다고 그래도 이 말씀은 저로서는 감당키 어려운 일이다, 그렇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이 예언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탄식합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에는 내가 한 것이 모두 헛수고 같았고 쓸모없고 허무한 일에 내 힘을, 내 힘을 허비한 것 같았다. 그런데요, 믿음은 내가 나를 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게 믿음입니다. 그렇게 예언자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기를, 자신을 본 겁니다. 그러자 그에게 보이는 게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주님께서 나를 올바로 심판하여 주셨으며 내 하나님께서 나를 정당하게 보상하여 주셨다.
저명한 구약학자인 앨런 데이비스는 이 부분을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내 목적은 야훼께 있다. 그리고 내 보상도 하나님께 있다. 이 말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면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부르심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깨달음을 안고 우리들의 시선을 이 절 말씀으로 돌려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당신의 종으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셨습니다. 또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셨습니다. 생각해 보면 그동안 내가 한 게 결코 헛수고가 아니었고 쓸모없고 허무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연단과 훈련의 과정이었던 겁니다. 그 결과 날카로운 칼, 갈고 닦은 화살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언제라도 여호와의 종으로 쓰시기에 합당하게 잘 준비되어 있다는 말이지요. 그러면 그렇게 잘 준비되어 있는 그 칼을 손에 들고 휘두르시고 그 화살을 쏘아서 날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손 그늘에 숨기십니다. 그의 화살통에 감추셨, 숨기셨고 감추셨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그를 잘 알아볼 수 없습니다. 이게 여호와의 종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노래에서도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네 번째 노래에서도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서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온전한 여호와의 종으로 사셨던 예수님의 모습이지요. 사람들이 알아볼 수 없는 볼품없는 모습으로 맨 낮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결국은 십자가에 매달려 힘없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인 십자가가 믿는 우리에게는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을 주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외적으로 드러나 보이는 그런 일들은 아주 매우 쉬운 일이라 하셔요. 그러면 더 중요하고 어려운 과제가 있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진정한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일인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은퇴를 앞두고 있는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는 창천교회 담임 목사라고 하는 무거운 책임이 주어져 있었습니다. 책임이 무거운 만큼 그에 걸맞은 환경도 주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일깨우세요. 그 직함 가지고 그런 환경에서 그 일 해온 거, 그거 매우 쉬운 일이었다 그러십니다. 그럼 정말 중요한 일은 뭘까요? 그 직함이 벗겨진 뒤에도, 그 환경이 사라진 뒤에도 변함없이 여호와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럼 그렇게 살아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고 그의 화살통에 감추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 기꺼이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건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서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으로 만족하면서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게 여호와의 종이 감당해야 할 가장 큰 과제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이스라엘의 구속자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에서는요, 누군가가 빚을 지고서 갚지를 못해요. 그 결과 땅을 빼앗기고 노예로 팔려가는 일이 생기게 되면 그 사람하고 가장 가까운 인척이 나서서 그 빚을 대신 갚아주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걸 고엘 제도라고 그럽니다. 대신 갚아준다는 고엘이라는 이 말이 구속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건 강제 규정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고엘, 기업을 물을 자가 기꺼이 기쁨으로 나서줄 때만 효력이 발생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당신 스스로 이스라엘의 고엘, 기업을 물을 구속자가 되어주시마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선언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구체적으로 이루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인 겁니다. 이걸 명확하고 붙들, 명확하게 붙들고 살아가는 일이 그래서 그 어느 일보다 중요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여호와의 종을 하나님은 열방들의 빛이 되게 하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손 그늘을 사모해서 거기 숨는 것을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의 화살통에 깊이 숨기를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의 은밀한 교제를 통해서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은혜를 누리며 가장 귀한 부르심의 삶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말할 수 없이 연약한 저희들에게 주님의 영광을 전하며 살아가는 부르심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거룩한 소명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손 그늘에 숨기시고 화살통에 감추신다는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게 해 주시옵소서. 나서서 무엇을 요란하게 행하는 것보다 주님의 품 안을 기뻐하며 거기에 안겨 있음으로 부르심을 이루어가는 그 일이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어려운 일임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허망한 소리나 자신의 조급한 판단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그 부르심 이루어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선한 목자 되셔서 저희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